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미카 스노우 버디 크리스마스 한정 니케 두 번째 니케입니다. 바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입은 지원형이고요. 무기는 에스엠지, 기관 단총입니다. 버스트는 일 버고요. 코드는 철갑 코드입니다. 어, 그리고 데미지는 사실상 완전 지원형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먼저 정리정돈 스킬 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반 공격 백이십 회 명중 시 아군 전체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를 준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표기상 이 퍼센트로 되어 있지만 스작, 풀스작을 표기한 점이란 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스작을 안 했을 경우에는 더 수치가 적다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최대 십 중첩까지 가능하고 십오 초 유지입니다. 십 중첩, 그럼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데미지 감소가 된다는 소리죠. 물론 이 이십 퍼센트라는 수치가 적은 수치는 아니에요. 죽던 애도 살릴 수 있는 그런 큰 수치이긴 하지만 일단 중첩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중첩, 십 중첩을 유지했을 경우에는 최대 장탄수 사십 퍼센트가 아군 전체에게 들어가고요. 그 장탄을 올려주는 애들이 꽤 있죠. 뭐 누아르도 있고요, 대표적으로. 등 그런 효과인 것 같긴 한데, 글쎄요, 이거를 일단은 제가 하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스엠지가 일반 공격을 백이십 회를, 백이십 회를 맞추는데 도대체 몇 초가 들어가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마침 제가 마스터를 준비해놨는데 얘도 에스엠지고 백이십 발입니다.
그 말을 찾으러 가볼까?
시간 좀 봐주시면 돼요. 백삼십 초 전투기 때문에. 자, 탄창 하나를 다 비우면은 일 분 이십삼 초. 너무, 너무, 너무 오래 걸리는데? <laughs> 어, 너무 오래 걸리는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해적의 본 모습을 보여주지!
백삼십 초 전투예요. 시작할 때 쓰자마자 바로 눌렀습니다. 아, 장탄 하나를 다 비우는데 칠 초가 소요됩니다. 칠 초가. 보이시죠? 지금 현재 일 분 이십삼 초니까 칠 초를 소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무려 칠 초에 일 중첩이라는 건데, 그러면 십 중첩을 하려면 최소 칠십 초, 일 분이 넘는 시간을 예열을 했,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스테이지전 같은 경우에는, 어, 일 분 삼십 초 전투인 곳도 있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어, 이거 효과를 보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만약에 삼 분 전투, 삼 분 전투를 한다고 했을 경우에는 이제 중반부터 효과를 볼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설계를 왜 이렇게 했지?
봤어?
중첩 시간이 너무 긴데요. 어, 중첩 시간이 너무 깁니다. 어, 말도 안 되긴데?
세상 끝까지
일단 짧은 전투에서는 쓰기 조금 힘든 니케인 것 같고요. 그래야지만 일단 최대 중첩을 쌓아야지만 최대 장탄수 효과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짧은 전투에선 이 두 가지 효과를 풀로 다 받을 수가 없다. 그리고 장탄수는 어, 또 많이 받기 힘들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스킬 이, 응원의 축복, 일반 공격 백오십 회입니다. 이거는 백오십 회 명중 시 아군 전체에게 중첩 가능 이로운 효과 중첩 한 개가 증가된다고 하는데, 이런 걸 가지고 있는 니케가 있긴 있죠. 대표적 페퍼 있습니다. 페퍼. 페퍼도 보시면은 여기 버스트 스킬에 중첩 가능 이로운 효과 중첩량 한 개가 있는데, 어, 사실상 메리트가 그렇게 큰 효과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전투 시작 시 자신에게 버스트 게이지 충전 속도 삼백 퍼센트 라고 하는데, 이게 퍼센테이지로만 봤을 경우 와 많이 주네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함정 카드가 있는 게 뭐냐면, 에스엠지들은, 그러니까 에스엠지 종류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이제 리타처럼 하나만 이제 몇 이제 가칭이라고 할게요. 이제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건데, 하나가 있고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듀얼 에스엠지가 있고 그냥 에스엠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에스엠지는 총을 하나로 때려요. 근데 듀얼 에스엠지는 이제 쌍권총으로, 그러니까 쌍총이죠. 쌍 에스엠지로 때리게 되는데, 그런 애가 대표로 솔린이 있습니다. 같은 에스엠지지만 버스트 차는 속도가 달라요. 두 발을 쏘, 그 양쪽으로 쏘기 때문에. 그래서 에스엠지 요런 차이가 있는데, 근데 이제 듀얼 에스엠지를 제외하고는 에스엠지 자체가 버스트 수급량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충전 속도를 올려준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는 D랑은 달라요. D는 애초에 시작할 때 전투가 시작하는 순간에 버스트 게이지가 찬, 산, 찬 상태로 시작을 하는 거지만, 이거는 버스트 게이지가 영에서 미카 자신의, 자신만의 버스트 수급량을 늘려주는 것 뿐이에요. 대신 이거는 이제 전투하는 동안은 계속 지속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음, 아무래도 버스트 수급이 낮기 때문에 이런 패시브를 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오해하지 마세요. 버스트를 아예 만땅을 해서 채운 게 아니라 채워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버스트 스킬인데 설혼제 액티브 재사용 시간은 이십 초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초짜리 일 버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로운 효과를 한 개를 해제한대요. 아군 전체 두 개도 아니고 한 개. 그 다음에 시전자 기준 공격력 삼십구 점 구삼 퍼센트 오 초, 십 초도 아니고 오 초 동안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아, 일단 이거를 보는 순간 이제 어느 정도 니케 해보신 분들 아시겠죠? 야, 저걸 또 어디다 쓰냐. 왜 그러냐면 지금 일 버, 일 버 중에서도 비슷한 효과를 가진 코코아, 통상적으로는 잘 쓰지 않죠.
해로운 효과 해제 있고요. 엄폐물 회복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로운 효과 해제랑 공격력 증가 적지만 있습니다. 십 초 유지고요. 하지만 코코아도 특정, 정말 특정 상황을 제외하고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비슷한 니케가 나왔다? 그래도 이거는 코코아랑 비슷하게 될 것 같네요. 일단 뭐 버스트 쿨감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만약에 이 효과에다가 버스트 쿨감이 있었다면은 사용 빈도수가 굉장히 높았을 겁니다. 하지만 버스트 쿨감도 없고 버스트 쿨감을 저희가 따로 챙겨야 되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해로운 효과 해제도 요즘 많이 쓰는 효과는 아니기 때문에 되게 애매한 성능의 니케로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게 픽업 니케가 맞나 싶기도 하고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한정으로 일단은 너무 오게 그 잘못 설계라고 해야 될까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어, 좀 설계 미스인 게 많이 보이는 게 첫 번째가 이 중첩입니다. 중첩을 백이십 회가 아니라 한 육십 회 정도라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고, 왜냐면 지금 이 십 중첩의 백이십 발 때문에 이 최대 장탄수 효과까지 지금 제대로 못 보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일 분 이상을 때려야지만 중첩을 제대로 할 수가 있어요. 참고로 이 중첩 시간에는 재사용 시간, 그러니까 재장전, 재장전 시간 참 그 재장전 시간은 넣지 않은 시간인 겁니다. 근데 재장전까지 넣게 되면 더 오래 걸리겠죠. 그 다음에 일반 공격 백오십 회. 음, 요것도 대신에 이거는 한 번만 유지하면 되는 것 같아요. 보면은 뭐 지속 시간이 따로 써있지 않습니다. 아니면은 백오십 회를 때렸을 경우에 일시적으로 그 지금 유지되고 있는 중첩량이 증가한다든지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나오고 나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스엠지의 이제 버스트 수급량을 보완하기 위해서 삼백 퍼센트, 이거는 좋은 선택이긴 하지만 일단은 봐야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버스트 스킬도 정말 아쉬워요. 이게 오 초 유지가 아니라 한 십오 초 유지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고, 아, 십 초, 십 초 정도 유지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해로운 효과 해제, 이거는 버스트가 아니라, 어, 패시브로 넣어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어, 여러분 좀 아쉽게 나온 니케인 것 같네요. 아무래도 이제 신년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 좀 쉬어가세요. 요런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요. 어, 한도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 한돌보다는 신년을 준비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 많이 투자하기보다는, 어, 명함만 따고 가시거나 아니면은 아, 무조건 난 도감작을 해야 된다 그랬을 경우에는 명함을 추천드리지만 무소과금 분들한테는 웬만하면 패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크리스마스 니케인 작년 윈터 쇼퍼 루피 쓰지도 않아요. 진짜 얘도 폐급입니다. 폐급.
이번 방송 컨셉은 도도한
이번에 복각을 하긴 하지만 픽돌로 나오긴 하거든요.
어때?
골티나 복각을 하긴 하지만 벨페 하고 나온 게 나, 나, 어, 나오는 게 낫지 않았을까.
치명적이지?
아, 굉장히 폐급 성능입니다.
그리고 N은 그래도 쓰시는 분 종종 있긴 한데 요즘 메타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니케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뽑아놓고도 버려지는 니케들이 있기 때문에 무리해서 뽑기보다는 여유가 있다면 뭐 상관이 없겠지만 여유가 안 되거나 신년 준비가 조금 힘드신 분들은 과감하게 패스를 하고 차라리 내년에, 네, 내년에 좀 더 여유 만들고 나서 여유를 만들고 나서 뽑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게 저희 개인적인 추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설마 픽업 니케 아니겠죠? 어, 이거 너무 스킬이 너무 <laughs> 어, 너무한데 이거? 아니, 운영 자체가 너무 어려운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도 저는 이 니케를 장기 전투 니케나, 그러니까 삼 분 전투 니케나 아니면은 그 피브이피, 피브이피에서는 물론 쓸 수 없는 법, 이제 스킬들이 많겠지만 이제 버스트 게이지 충전용으로 피브이피에서 쓰거나 그런 용도로 쓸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광역딜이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어쩔 수 없이 버텨야 되는 상황이다. 뭐 그랬을 경우에는 사용이 가능하겠죠. 일단 사용 빈도수는 높지 않은 그런 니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인게임 사격 자세나 버스트 일러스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는 이쁘게 나왔어요.
행복한 크리스마스? 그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요런 느낌이네요. 일단 듀얼 에스엠지는 아닙니다. 솔로 에스엠지고요. 자, 버스트 켜지죠?
저에게 맡겨주세요.
오우, 야.
<laughs> 깔끔해졌어요.
도트네? 오, 일단 버스트 일러스트 자체는 좀 신박합니다. 도트풍을 가지고 왔어요. 모그의 효과인가요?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좀 더 자세한 거는 실제로 뽑고 나서, 어, 한 번 더 또 준비를 하긴 할 테니까 딱 이제 진짜 이 컨셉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필수로 가져가야 할 그런 니케는 아니라고 보니까요. 어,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재화 컨트롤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뽑고 싶다면은 뽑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니케라는 게임 자체가 수집형 게임이기 때문에. 자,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